야무지게 잘 보냈더라고. 집 주소 보내라니까 704동 1804호라고? 야, 네 아파트는 어떻게 알아? 부당이야?
아, 그러네. 아, 여기 있잖아요.
그러지?
알아서 오시면 되죠.
집 주소 모르니까 물어본 거야.
아, 그럼 그걸 다 써야 돼요? 용인시 비밀번호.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진짜요?
어. 누가 집 주소를 몇 동 몇 호 봤어?
아니, 전 알아서
여기 경비실이 아니야.
오실 줄 알았어요.
경비실인 줄 나 경비원인 줄 알았어 내가. 어?
아, 그럼
자신 있게 느낌표까지 보내라. 어?
저 생각을 못했죠.
그래요? 어. 아, 너무 디테일해.
아, 개웃기다.
뭔 생각으로
아. 너무 자신 있게 나 어이가 없어 지금. 오늘 말하려고.
쌤, 근데 여기 딱 보면 나오잖아요.
어.
강남대 보면.
몰라, 몰라.
7이 써있으면 7단지죠.
아, 그래?
네.
센스.
나 여기 안 사니까 모르지 나는.
아, 그거를 저 알 줄 알았어요.
여기 안 산단 말이야. 그래요? 아, 너무 과대평가했다. 366 한번 풀어보시고.
우리 해지 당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저게 뭐야?
정도.
전교 오 교점 말하는 거 아니야?
전교생 결정.
아, 전교생 교점.
나 전교생.
아,
김걸리.
헷갈렸어. 어떻게 하는 거야?
식을 써. 응?
A가 6, B가 3.
아니잖아.
A가 그냥 7.
A가 이거네. B가 이거잖아.
응.
그래.
풀었어? 서준이?
얘는 뭐가
아니요.
마이너스 2분.
아, 맞아, 맞아.
응.
이거 평행이동.
자, 얘들아. 그리고 뭐지? 와, 등급을 아직도 안 알려주시는 아름다운 학생들이 있어서 직접 알아내기로 했어.
아,
우와.
어떻게 시켜?
4.
뭐야?
K는 뭐야?
아니 4는
4 아니야, 4.
뭐가 4야?
3이야.
3이 4야.
18이야.
18이야.
유추하는
마이너스 18.
어머님들은 아실 거 아니야?
아,
몰라요?
저 엄마랑 싸웠어요.
싸웠어? 왜 싸웠어?
저 오늘 축구 보느라.
보느라고?
나 혼난 거야 지금 일반적으로.
아, 어머니는 농구 보시자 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걸로 싸운 게 아니야?
앉아서.
앉아서.
저 4시간 자다 저 오늘 기절했어요.
기절했어요?
네? 영어.
무슨, 네, 무슨 기립성 저혈압 때문에.
기절했다고? 왜?
아, 그거 있어.
진짜?
저 어제 오늘 쓰러져서 저 무릎 까졌어요.
우와.
오다가?
아니, 그냥 집에서 혼자 있는데.
더 웃긴다.
아, 진짜로?
네.
어머, 어떡해.
저는 안 먹어요.
어때?
몰라, 많이 할 거예요.
기억이 없지.
지금 모르지. 상준이도 모르지, 등급.
뭘요? 아, 네. 저 얘랑 비슷해가지고 얘가 알면 저도 알아요.
지수도 모르고.
너가 빨리 말해.
아니, 네가 알아요.
아까 말한 거 말해.
서진이 모르고 세 명.
4.5.
아, 쌤. 쌤.
어.
저 4.5예요, 4.5.
4.5는 뭐야?
좀
그런 게 있어?
내가
너 학교 어디 다녔다? 4.5로 야, 처음 들어보네. 상생? 시력이야? 그런 거 없어.
저 없다 말했잖아, 내가. 없다 말했잖아.
제가 4.5면
4.5면 5등급이라는 소린데?
얘가 4.6이래요. 막 그래가지고 1.5.
내가 언제
그건 평균 등급 아니야?
아, 그런가?
아니, 그냥 바보예요.
평균 등급 어떻게 봐?
무시해서.
아, 그냥 바보야? 친구한테 그냥 바보라니. 지수야, 사과해 빨리.
알겠어.
천재야 상준이.
쌤 바지가 약간 초록색인데.
저기요. 저기요.
뭐래요? 뭐래요? 쌤 바지. 아니, 뭐야, 뭐야.
뭐라 그랬냐?
쌤 바지 약간 초록색이라고.
아, 약간 초록색이야?
이게 어디 초록색이라고?
아, 약간 아, 색맹이야.
네. 아, 색맹이냐니.
야, 얼른 풀어봐 얘들아. 태연이 번호가 뭐지?
태연이 내가 봤을 때 다 싫다 했어.
안 한다고 하는 거 알아.
제일 코로나 안 걱정할 것 같은 애가 채연이야.
왜?
카키라고
걔 그냥 지가 때문에
아, 근데 얘 코로나 걱정하면 막 이거 마스크 벗고 막
맨날 마스크 벗고 있는.
맨날 마스크. 아, 이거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엄마가 심해지고
코로나 걱정해서 안 온다고.
말이야.
바로 PC방 가고 학원 하고
그러니까 근데 그 엄마 때문에 안 하잖아.
저
개소리야.
또 자기가 또 뭐 불리하니까 엄마도
의지하다 싫어가지고 쫄라가지고
그런 게 있다.
누가 봐도 저게
아니, 검은색이랑 남색 1, 남색 2 수분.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빨리 문제 풀어봐. 아, 그래요?
아, 저 멈췄어요. 아니, 막혔어요.
응? 막혔어요?
아, 아,
아, 기다려. 하나 더 있어. Yes.
자, 그리고 아까 안 온 애들 있잖아. 곧 테스트 본다.
뭘?
공부하라.
뭔 테스트요?
토요일 날.
총괄적으로 배운 거.
수요일
S연성 맞으면은
연습 다 봐요, 연습 이거?
어?
주말 때 나오래.
연습
너 토요일 날 왔어?
아니야, 내가.
나 안 왔지 않아? 한 명 왔대, 한 명.
딱 한 명 왔대?
그건 괜찮다고?
아,
아, 짜증날 텐데.
왜요?
물어봐.
욕하실 거예요?
토요일 한 명
어?
토요일 뭐 한다.
욕하실 거예요?
아이, 뭘 욕을 해.
나 쌤 말해줘.
아, 전 괜찮아요.
까먹었어.
<laughs> 야, 욕하고 왔어?
여자, 여자, 여자.
여자애.
야, 볼게.
야, 놀타고 있어.
이건 예스.
정교가 뭐야, 정교?
저 정,
정교가 뭔 말이야?
정근선이요.
그치, 정근선이겠죠?
정근선에.
눈치 깠지?
잠깐만.
2,3이니까 얘들아 어떻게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어떻게 써야 돼? y는?
X, Y.
마이너스.
잘한다.
오케이.
잘해. 3 이렇게 쓸 수 있고 정교 하나 더 줬다. 1,0. 맞죠? 그럼 대입하면 성립해야지. 상준 인정?
네.
오케이. 1,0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k 플러스 3은 0이고요. k는 3 나오네요. 되죠? K가 3 나왔으면 끝난 거 아니야?
지우개는 좀.
A, B, K 다 나왔다. 그리고 이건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아니, 씨발, 맞잖아.
지수야, 이거 풀었냐?
뭐가?
안 풀었냐?
뭐야? 네, 안 풀었어요.
어우, 자랑스럽다.
마이너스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봐봐. 지금 점근선의 교점을 반만 줬어.
뭐가? 3이라고?
마이너스 2, y좌표를 모르죠.
마이너스 2잖아, 2.
고현이 복습 안 했지?
아,
이 교점
여기 B.
뭐야.
1 아니야?
B라고 둘게. 뭔지 모르니까. 그럼 지수 어떻게 쓸 수 있어, 식? Y는?
그거 X
어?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2
에이, 그치. 위에 몰라, K. 맞죠? 그리고 뒤에는?
B
2.
어?
B
그쵸.
아, B래.
B라고 썼어요, 내가.
아, 저기 2는 뭐.
뭐라고?
아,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봐봐, 보면은 지금 모르는 문제가 몇 개야?
두 개,
두 개지, 두 개. 그럼 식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두 개,
그럼 정보가 몇 개 필요해? 그래, 두 개 좋네. 이거 하나랑 이거 두 개.
아,
되죠? 뭐야? 마이너스 4, 0을 지난다 하나랑 0, 1을 지난다 이거 두 개 줬잖아, 얘들아.
0,
그럼 대입하면 B랑 K 나오겠지.
3,
지금 안 보여요?
아, 잘 보여요. 아, 글씨가 좀 이상해갖고.
<laughs> 아, 그래? <laughs> 웃으면서 얘기하네.
네.
대입해보시고.
B는 0, B는 0 아니야?
그럼 fx 나오겠죠. K 값 나오고 B 값 나오면은.
K 0 아니야?
아닌데? 이렇게 나오네. X 플러스 X 플러스.
왜 이런데?
몰라.
기억이 안 나.
누구야? 0 나와.
얘들아 보자. 이거 이제 우리 이제 프로잖아.
어이구.
목소리였으면 진짜 참 좋았을 텐데, 그지? 봐봐, 봐봐, 봐봐. 좀 빨리 해보자 이제. 우리는 수학 공부하는 사람들 아니잖아. 뭔 공부하지?
수학 시험.
그죠, 그죠. 봐봐. 지금 점근선의 교점을 바로 알아낼 수 있어. 마이너스 4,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2.
2. <laughs> 봐봐. 왜냐면 지금 x좌표는 쉽지. 왜? 요거 0 되는 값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
네.
그죠? 근데 y값 어떻게 찾아내냐면 결론은 일단은 여기 x의 개수 몇이야? 1이지. 여기는 몇이야?
2.
2지. 그냥 1분의 2가 답이야.
아.
왜냐면 이거 어차피 이렇게 고칠 거 아니야. 무슨 공식 쓰려고? 하트 하트. 그럼 x 플러스 4분의 어차피 2로 이렇게 묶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거 쓰겠지. 그지? X 플러스 4 하고 몇 써줘야 돼? 빼기 7 이거 맞나? 그렇잖아. 그러면은 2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7이란 말이야. 근데 어차피 중요한 건 뭐야? 요 놈이랑 요 놈이잖아. 점근선의 교점 찾아내려면. 그러니까 어차피 2 나온다 이거지 지금 1분의 2로. 그러니까 어떤 공식이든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이런 분수 함수가 있었어. 그럼 점근선의 교점은 뭘까? 일단 x좌표는 뭐야? 이거 0 되는 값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일 거 아니야. 컴마 y좌표는 뭐라고?
2.
A분의 그냥 c라고. 어차피 이렇게 고치면은 그렇게 나온다. 아니, 이렇게 고치면 된 거죠? A분의 c. 이게 너무 외우기 싫다! 그럼 그냥 고치세요. 알죠? 그러면은 지금 점근선의 교점을 알아냈네. 마이너스 4,2라고. 그럼 그림 그려봐. 마이너스 4,2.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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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따다따따. 근데 또 질문. 아니 내가 이렇게 안 고쳤어. 내가 이렇게 안 고쳤어? 안 고쳤어? 안 고쳤어. 그래서 그냥 이것만 보고 점근선의 교점을 알아냈어. 마이너스 4, 1분의 2. 마이너스 4,2인 걸 알아냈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야 되는지 이렇게 그려야 되는지 혹은 이렇게 그려야 되는지 이렇게 그려야 되는지 그건 어떻게 할까? 조용히 해. 뭐 저런 게 다 들리네. 봐봐. 그냥 아무 점이나 대입해. 0 같은 거. 그럼 몇이야? 0,4분의 1. 즉 y절편이 4분의 1이란 뜻이잖아. 4분의 1 어디 있는데? 이보단 아래에 있겠지. 여기. 그럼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지 않냐? 상식적으로? 그죠? 그럼 여기 그려졌으면 이렇게 그려졌겠죠. 되죠? 그럼 정의역 한번 말해볼까? 정의역은 뭐야?
정의역이 뭐예요?
정의역이 뭐였죠?
정의역이 아.
X값 마이너스 4 빼고 다 되잖아 얘들아. 그죠? X는 마이너스 4가 아닌 모든 실수. 치역은 그쵸?
마, 아.
2값 빼고 다 되는 거잖아 지금. 그죠? Y는 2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하면은 답인 거야. 그럼 해보자. 1번 y절편은 4분의 1이다. 아까 구해놨죠? 여기 4분의 1. 그래프는 모든 4분면을 지난다. 맞냐? 맞아요? 틀려요?
아, 7, 7.
맞아? 틀리죠. 지금 1, 2, 3은 지나지만 여기 4, 4분면 안 지나잖아. 맞죠? 그럼 2번 틀렸고 3번 y는 마이너스 x분의 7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이거 맞냐? 이런 거 풀 때는 이제 해봐야지. 고쳐봐야지. 어떻게? x 플러스 4분의 2로 묶고 이거니까 하트 공식 이렇게 쇽쇽. 그럼 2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얘들아, 모든 함수단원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했어? 그거의 태초의 함수. 가장 간단한 함수가 뭐야? 이 그래프는 어떻게 탄생된 거야? 원래 그래프가 뭐였는데? 아, 왜 그래 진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얘들아, 이차함수 공부할 때도 이 그래프가 가장 중요한 거야. 그 일반화시키면 이런 그래프. 이거를 적절하게 평행이동시키면 뭐 예를 들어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옮겼어. 그럼 x 대신에 뭘 대입해? x-2. y 대신에 뭘 대입해? y-1 대입할 거 아니야. 이거 기억나지? 이렇게 대입하다 보니까 식이 막 지저분해지는 거지만 원래 함수는 이거였어. 모양 자체는 똑같다고. 된 거니? 그럼 이 분수함수에서 모양은 누가 결정한다 했어 내가? 요 위에 있는 거 마이너스 7. 요놈 위에 있는 게 결정한다고 모양을. 된 거야 만 거야? Y는 x분의 마이너스 7. 요런 그래프를 지금 현재 x축으로 몇만큼 이동한 거니? 상준아, 몇만큼 이동한 거야? 요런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려면
X를 마이너스 4만큼.
오케이. x를 마이너스 4만큼, y축으로 몇만큼?
0.
뭐?
아, 2, 2.
그쵸, 2만큼. 이거 2 넘겨버리면 얘들아 y 마이너스 2 되잖아. 그죠? y축으로 2만큼 평이동한 거네. 된 거죠? 그러면 3번 맞냐 틀리냐? 3번 틀려? 맞죠? 4번은 그래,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3,2니까 그거에 대해서 대칭이 다 맞고, 정의역은 아까 구해놨네. x는 마이너스 4가 아닌 모든 실수. 그럼 2번 빼고 다 맞네. 답은 2번. 6, 9 풀어봐.
이거 풀었어?
0은
아,
지수 풀었냐?
맞지?
지금 알았어?
대충 해봐.
모두 고르래놓고 왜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페이크.
볼게. 어려운 거 아니지? 보면은 바로 구할 수 있다. 뭐를? 점근선의 교점을. 지수야 몇이야?
뭐야, 몇 그 2,4.
점근선의 교점. 오, 그쵸? 이거 매너상 한번 고쳐볼까? 하트 공식으로. x-2분의 어떻게 고칠 수 있어? 3에 x-2 하고 몇 해줘야 돼 위에다가?
11.
그죠? 플러스 1 맞냐?
아, 1.
맞지?
네, 맞아요.
그러면은 3 플러스 x-2분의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하트 쓰면은. 그러면은 그림 그려봐요. 그림 그려봐요. 그림 그려봐요. 2, 3이에요. 점근선의 교점이. 이렇게 되고, 어우 귀찮아. 그럼 어디 그려져? 여기야 아니면 여기야?
첫 번째.